이강인, 김민재 선수가 이적하면서 화제가 된 한국 선수들의 이적 이야기. 기존 손흥민 선수의 활약과 이강인, 김민재 선수의 빅클럽 이적으로 인하여 다음 시즌 우리의 수면 시간이 줄어들 예정인데요. 우리나라 선수들 외에도 많은 아시아 국가 선수들이 유럽에서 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영원한 라이벌 일본만 해도 도미야스 다케히로, 미토마 카오루, 구보 다케후사 등 수많은 선수들이 뛰고 있고, 빅리그는 아니지만 중국 선수들도 덴마크, 터키, 스페인 이 부 리그에서 뛰고 있습니다. 이번 이강인, 김민재 선수 이적으로 궁금해진 내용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시아 선수들 중에 누가 가장 이적료를 많이 받았을까? 인데요. 아시아 선수들 중에 그동안 이적료를 가장 많이 받은 이적료 탑 파이브를 유축갤에서 한번 조사해봤습니다. 오 위 이강인. 슛돌이라는 별명이 붙어있는 이강인 선수. 어린 나이부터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국민들에게 관심을 많이 받았던 선수입니다. 스페인 발렌시아 유스로 시작하여 마요르카에서 정말 놀라운 기록들을 써낸 뒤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빅클럽인 피에스지로 이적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적료는 이천이백만 유로 약 삼백십이억으로 탑 파이브에 들어갔습니다. 사 위 나카타 히데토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아시아 축구의 대표 선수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일본에서만큼은 최고의 레전드로 불리우는 선수입니다. 다만 전성기가 짧았다는 부정적 요소도 있긴 한 선수이지만 대한민국의 차범근 선수의 뒤를 이은 아시아를 대표하는 선수라는 것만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에이에스 로마에서 파르마로 이적하며 이천팔백사십만 유로를 받게 되었는데요. 한화 약 사백육억이라는 당시 시대로 본다면 엄청난 이적료로 이적하게 되었습니다. 삼 위 손흥민. 차범근, 박지성에 이은 대한민국의 자랑인 손세이셔널 손흥민 선수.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하며 삼천만 유로 약 사백이십구억 원에 이적을 하게 되었는데요. 지지난 시즌 이피엘 득점왕까지 차지하며 현재까지도 엄청난 기록을 써가고 있습니다. 이후 이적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으나 추후 이적 시 현재 기록보다도 더 좋은 기록을 쓸 것으로 예상되는 선수입니다. 사실 손흥민 선수에 대한 소개는 워낙 다들 잘 아실 테니 다른 영상에서 소개를 별도로 해드리겠습니다. 이 위 나카지마 소야. 사실 손흥민 선수에 비하면 유명하지 않다 보니 다들 생소하실 텐데요. 손흥민 선수를 넘어서는 이적료로 꽤 화제가 되었던 이적입니다. 포르투갈의 포르티모넨세에서 알두하일로 이적하면서 약 삼천오백만 유로 한화 오백억에 육박하는 금액을 기록한 선수입니다. 사실 이 이적료 기록에는 약간 맹점이 있었는데요. 빅리그 이적료가 아니라는 점과 피에스지의 에프에프피 규정 회피를 위한 편법 영입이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축구 입장에서는 이 이적료 기록을 인정하지 않는 기류도 있는데요. 하지만 어찌하였든 기록은 쓰여졌기 때문에 포함시켜 보았습니다. 일 위 김민재. 철기둥 김민재 선수가 이적에 성공하였습니다. 그것도 독일 분데스리가를 넘어서 세계 최고의 축구 구단을 언급할 때 나오는 레바민 중 바로 그 뮌헨으로 이적하게 된 것인데요. 기존 이 위 기록과 엄청난 차이를 보이는 오천만 유로 한화 약 칠백십오억에 이적을 하게 되었는데요. 심지어 바이에른 뮌헨의 현 감독이자 세계적 명장인 투헬 감독이 직접 원하던 이적이라는 점과 즉시 전력인 주전으로 분류되어 다음 시즌을 매우 기대하게 만드는 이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이적을 통해 대한민국을 넘어서 아시아 모든 국가 중에서 가장 최고의 이적료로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아시아 이적료 탑 파이브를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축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Came through with my team, sipping on that lean. Came through with a dream, sipping on my lean. Serve on that serve, how you mean? I said I'm sipping on that.